화이팅!
스타트업 화이팅!
화이팅 합시다.
화이팅!
네, 오늘은 촬영 현장에 출장 나왔습니다. 이곳은 서대문구에 위치한 치매안심센터라는 곳이고요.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면 전 팀장님이랑 이제 관계자분이랑 이야기하고 계시고, 오늘 촬영 도와주실 촬영 감독님이랑 그 다음에 조 감독님 두 분입니다. 이제 촬영 시작을 하려고 하고 있고요. 지금은 인트로 부분을 찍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 팀장님, 혹시 오늘의 촬영 개요를 좀 알 수 있을까요? 촬영 컨셉이라든지 어떤 촬영인지.
아, 네. 어, 여기는 서대문 치매 안심센터라는 곳인데요. 여기서는 치매 환자분들의 예방부터 치매 관리 서비스, 그리고 가족분들이 좀 힘들어하시니까 가족분들하고 같이 놀 수 있는 이런 카페들이 있는 곳이거든요. 어, 치매가 단순하게 되게 힘든 질병이다, 주변 사람들 힘들게 한다, 이런 인식이 아니라 치매에 걸렸음에도 불구하고 같이 즐겁게 놀 수 있고 가족들에게 친구가 되어줄 수 있는 센터라는 걸 홍보하는 영상이어서 최대한 밝고 경쾌한 분위기로 스케치처럼 찍으려고 하고 있어요.
알겠습니다.
네.
촬영 잘 돼가는 것 같으세요?
근데 지금 순조롭게 잘 진행되고 있어서 든든합니다.
어떻게 보면 저희 연출자로서 처음이라고 봐도 무방한데 어떠신가요? 그 약간 촬영 감독으로 갈 때 현장 느낌과 연출자로 갈 때 현장 느낌이.
어, 어, 촬영자로는 사실 찍어야 되는 걸 잘 찍는 게 핵심인데 지금은 어, 신경 쓸 게 많다 보니까 저한테만 되게 걱정이 많았는데 오히려 다 잘해주셔서 오히려 더 마음이 편합니다.
아, 그렇군요.
네.
알겠습니다.
네.
지금은 점심시간이어서 팀장님이랑 미리 알아본 밥집에 자리가 있는지 확인하러 가는 중입니다. 점심 메뉴는 직원분께 추천받은 갈비탕을 먹을 예정이고요. 나쁘지 않네요.
그렇죠?
예.
생각보다 엄청 잘 되고 있어서 기분이 좋네요.
원래 스타트가 가장 중요하다고 다들 말을 하는데 다행히 만난 분들이 다 나이스한 분들인 것 같아서.
음, 네. 그렇죠.
네.
헤이 클로이, 오늘 며칠이야?
오늘은 시월 팔 일 목요일입니다.
아이고, 똑똑하기도 하지. <laughs>
헤이 클로이, 오늘 날씨 어때?
현재 홍은이 동은 맑으며 기온은 이십 도입니다. 오늘 오후에는 맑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오전 평균 기온은 어제보다 이 도 높은 십이 도, 오후 평균
다 끝났네요.
아, 끝났어요.
어떠셨나요?
진짜 걱정을 엄청 많이 했는데 그 걱정을 괜히 했어요. 진짜 너무 잘 됐고 촬영본도 너무 기대돼요. 최고.
최근에 이제 영업도 물론 하시지만 기획 파트로 옮기고 나서 굉장히 머리 아파하는 모습을 자주 보인 적이 있는데 그거에 비해서 오늘은 굉장히 만족한 것 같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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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네. 아마 항상 기획한 대로 모든 게 흘러가지 않으니까 기획에 대한 변수들이 있으면 어떡하지, 어떡하지 고민을 많이 했는데 오히려 그 고민을 한 것 때문에 영상이 더 스무스하게 잘 흘러간 게 아닌가 생각이 돼서 지금 뿌듯하고 기분이 좋습니다.
그러면 이제 어떻게 보면 기획 팀장님이신 거잖아요.
음. 네.
그거에 대해서 뭐 앞으로는 더욱 힘차게 뭐 갈 수 있겠네요.
아, 그쵸.
네.
더 이번 계기를 통해서 앞으로는 더 예쁜 영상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이제 저희 둘이 잘하면 조금 더 성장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저희가.
네, 그쵸. 아, 당연하죠.
우리 모두가 조금 더 성장할 수 있지 않을까.
당연히 우리 모두가.
새로운 길을 개척하는 거기 때문에.
그쵸.
네. 화이팅!
스타트업의 길.
화이팅 합시다.
화이팅.